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개큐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 제주도 날씨가 아주 좋군요. <laughs> 아무튼 그게 문제가 아니고 닌텐도 스위치 할인 소식, 그 중에서도 만원 미만의 가성비 깔끔 게임들로 선정해서 들고 왔습니다. 다들 왕눈이 하시느라 정신이 없겠지만 그래도 간혹 저렴한 게임들로 가볍게 머리 환기시키기에도 나쁘지는 않으니까요. 그럼 한번 어떤 게임들이 있을지 보러 가봅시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방씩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Let's get it! 자, 오늘의 첫 번째 할인 게임은 카르마 나이트입니다. 이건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은 투디 횡스크롤 액션 게임인데 제가 직접 해보니까 그냥저냥 컨트롤하면서 적들 잡아내기에 뭐 가볍게 즐기기에는 좋았던 게임인데요. 국산 게임이라서 우리나라의 색채가 게임 여기저기 많이 묻어있는데 주인공 캐릭터가 전통 무당이라는 점, 그리고 보스가 우리가 흔히 알만한 역사적인 인물이라는 점 등 꽤 신선한 포인트가 많이 보이기도 했습니다. 난이도는 뭐 살짝 높은 편이라서 어느 정도 컨트롤이 꼭 필요한 게임이라는 점은 유의해주시길 바래요. 물론 갓게임의 매너까지는 아니지만 그럼에도 할인 때 적절한 가격으로 한 번씩 손가락 풀로 레스키를 타기에는 괜찮은 타이틀입니다. 카르마 나이트는 오월 이십오일까지 일본 e숍에서 칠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천팔백삼십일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근데 한국 e숍도 가격 거의 똑같으니까 그냥 국내 e숍으로 get it. 다음은 파 변화의 파도입니다. 파론 세일즈의 후속작으로 전편을 먼저 재밌게 즐기셨다면 바로 이번 할인 가격도 좋은 김에 달려가 버리셔도 좋겠네요. 멸망해버린 세계 속에서 선박인지 차인지 모를 이상한 기계덩어리와 함께 새로운 거주지를 찾기 위한 위험하고 외로운 여정을 그리고 있으며 단지 외롭고 황폐하기만 했던 전작의 분위기에서 벗어나 이번에는 폭풍우 그리고 거친 파도 등 다양한 환경적인 요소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다양한 퍼즐들과 배의 부품들까지도 더욱 야무지게 추가되어서 전편보다 조금 더 발전한 게임성을 보여주기도 하는데요. 우선 꼭 참고하셔야 할 점이 전작인 파론 세일즈로부터 이야기가 직접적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웬만하면 일 편 안 해보신 분들은 추후에 일 편 할인하면 일 편부터 마무리 짓고 넘어오시길 바랍니다. 파 변화의 파도는 유월 칠일까지 일본 e숍에서 육십오 퍼센트 할인가격 칠천사백십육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어설트 안드로이드 캐릭터스 플러스입니다. 요 게임 할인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아서 요번에 할인 게임들 싹싹 뒤지다가 딱 발견했을 때 엄청 흐뭇하게 들고 와네요. 아무튼 방전을 막기 위해 적에게 배터리를 획득해서 충전해 나가며 진행하는 액션 슈팅 게임인데요. 게임의 주인공들은 아기자기한 데 비해 이 게임 사실은 엄청난 고통과 좌절의 연속인 탄막 슈팅 게임이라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뭔가 유사한 고통의 게임으로는 엔터 더 건전이 있는데 그나마 다행인 점은 이건 로그라이크 게임은 아니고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나가는 방식이라 약간이나마 마음이 편한 걸 느낄 수가 있네요. 아, 참고로 모든 스테이지를 끝낸 후에 나름대로 엔드 컨텐츠도 있어서 조금 더 야무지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어설트 앤드로이드 캐릭터스 플러스는 유월 육일까지 일본 e숍에서 칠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오천칠백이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다음 게임 섬주민 콘솔 에디션입니다. 호, 요 게임 스위치로도 출시가 되었었군요. 아무튼 이 게임은 미니멀리스트 도시건설 전략 게임으로 끊임없이 변화하는 다채로운 섬들을 개척해나가며 작은 마을에서 시작해 아주 멋들어진 자신만의 도시를 만들어나가는 그런 게임인데요. 각 구역마다 서로 점수를 많이 낼 수 있는 건물들을 배치하고 이제 그에 따른 점수를 얻는 방식으로 게임을 진행하게 되는데, 뭔가 깔끔하고 이쁜 그래픽이 힐링형 게임 같기도 하지만 이거 하다보면 굉장히 몰입해서 빡게 맞는 자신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섬주민 콘솔 에디션은 유월 육일까지 일본 e숍에서 이천팔백칠십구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다음 게임 큐 리마스터드입니다. 아, 이 게임 이번에 바로 구매해야겠네요. 예전에 요거 비슷한 게임이 모바일로 있었는데 그거에 엄청 중독되어서 정말 재밌게 했던 기억이 안 납니다. 아무튼 이거 여러분이 화면 안에 자유롭게 선과 도형을 그리고 공을 왼쪽 벽에 붙이던가 아니면 꺼내던가 하는 방식으로 수만 가지의 자신의 창의성을 시험해 나가시면 되는데요. 각 스테이지마다 미션을 해결하는 방식이 달라지며 또한 무려 천이백 개의 스테이지나 존재해서 이런 게임이야말로 리얼 띵거로 가성비가 죽여주는 그런 게임인 듯합니다. 퍼즐 게임 좋아하시다면 뭐 여지없이 강추드리며 굳이 퍼즐 안 좋아하시더라도 그냥 한번 해보시길 바래요. 저는 이 게임은 못해봤고 모바일로 비슷한 게임만 해봤지만 이런 게임이 중독성 진짜 찌릅니다. 저도 바로 구매하러 달려가. 큐 리마스터는 오월 이십삼일까지 일본 e숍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하여 사천팔백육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다음 게임 고블린 소드입니다. 이것도 이번에 그냥 구매하셔서 한번 즐겨보시길 강추드리는데요. 이건 저도 스위치로 사서 진짜 진짜 재밌게 했던 게임입니다. 레트로풍의 고전 감성 속에서 펼쳐지는 플랫포머 액션 게임으로 각 스테이지의 적들을 물리치고 그 속에 숨겨져 있는 보물상자 그리고 다이아몬드를 찾아나가며 차근히 나아가시게 되는데요. 처음에는 굉장히 쉽고 허접한 느낌이지만 갈수록 어려워지고 또한 은근히 파밍할 요소가 많아서 나름 오랫동안 재미나게 즐기실 수도 있습니다. 진짜 이번처럼 할인하면 엄청 저렴하기도 하니까 도트 감성 싫어하시지만 않는다면 구매해서 한번 실행해보시길 바래요. 고블린 소드는 유월 칠일까지 홍콩 e숍에서 팔십 퍼센트 할인되어 천육백구십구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국 e숍도 천구백 원이니까 그냥 뭐 국내에서 구매하셔도 좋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어반 플로우입니다. 그냥 한 번쯤 파티용 접대용으로 구매해서 즐기기 괜찮은 파티게임인데요. 자동차로 가득 차있는 너무나도 복잡한 도심의 거리 속에서 여러분이 직접 신호등을 제어하며 교통이 원활하게 뚫릴 수 있도록 질서를 유지해나가는 게임입니다. 아, 참고로 싱글 플레이도 가능하긴 하지만 아무래도 협동 게임인지라 친구 또는 가족들과 함께하면 더욱 재밌게 즐길 수가 있네요. 구급차 또는 특수차량이 움직여야만 하는 돌발 상황 속에서 재빠르게 대처하며 자신만의 완벽한 트래픽 컨트롤 능력을 한번 과시해 봅시다. 아, 함께하는 파트너가 좀 답답해도 싸우면 안 돼요. 어반 플로우는 오월 이십삼일까지 일본 e숍에서 구십오 퍼센트 할인되어 구백육십삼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국 e숍도 천 원이니까 그냥 한국 e숍에서 get it. 다음 게임 Ministry of Broadcast입니다. 이건 사실 처음 보는 게임인데 생각보다 평이 좋고 가격도 괜찮아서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들고 왔는데요. 분단국가, 예를 들면 우리나라나 예전 독일과 같은 시대상을 반영하는 듯한 내용으로 거대한 벽을 넘어 가족을 만나기 위해 주인공이 한 티비쇼에 출연해 우승하기 위해 싸워나가는 내용입니다. 티비쇼에서 살아남기 위해 끊임없이 달리고 점프하기도, 때로는 내가 살기 위해 다른 누군가를 희생해야 할 수도, 때로는 다양한 함정을 피하기 위해 퍼즐을 해결하기도 하는데요. 스토리가 깔끔하게 찍혀있는 도트 그래픽은 꽤 훌륭하긴 하지만 이거 조작감이 거의 페르시아 왕들을 떠올리게 할 만큼 엄청나게 불편하다고 하니까 이 점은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미니스트리 오브 브로드캐스트는 유월 육일까지 일본 e숍에서 사십 퍼센트 할인되어 팔천오백오십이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다음 게임 슬레이 더 스파이어입니다. 카드 deck building roguelike 최고의 꿀잼 게임 중 하나로 장르가 장르인지라 호불호가 갈릴 것 같지만 이거 그냥 꿀잼이라서 조금이라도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망설임 없이 바로 Let's get it. 진짜 미친듯이 재밌어서 이건 저뿐만 아니라 저희 와이프도 아예 푹 빠져서 정신 못 차리고 하더군요. 적들과 싸우며 뽑게 되는 카드들을 자신만의 스타일에 맞춰서 덱을 쌓고 최강의 덱을 만들어 최종 보스까지 박살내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 주의하셔야 할 점, 중독성이 장난이 아니라서 처음에 빠졌을 때는 잠도 안 자고 하게 되더군요. 슬레이 더 스파이어는 오월 이십일일까지 일본 e숍에서 육십 퍼센트 할인되어 구천팔백육십삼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요크스 아일랜드 익스프레스입니다. 익스프레스라 뭔가 배달 느낌이 나죠? 주인공은 우리의 귀염둥이 요코인데요. 요 녀석은 이 섬 이곳저곳에 소포도 배달하고 그 섬의 현지인을 돕고 또한 고대의 신을 깨우는 등 다양한 활동을 해나가게 됩니다. 이 게임은 뭔가 좀 특이한 메커니즘으로 게임이 진행되는데 바로 핀볼의 게임 시스템이 그대로 녹아있어서 주인공 요코를 핀볼의 공마냥 여기저기 튕겨가면서 게임을 플레이하시게 되는데요. 그래픽도 깔끔하고 신선한 게임 플레이 방식도 좋았고 또한 일단 뭔가 기분 좋은 분위기, 가격까지 아주 착하니까 이럴 때 한 번씩 질러보시도 좋겠습니다. 요코스 아일랜드 익스프레스는 오월 이십삼일까지 일본 e숍에서 팔십 퍼센트 할인가격 사천백사십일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다음은 블레이징 믹스입니다. 로그라이트 탄막 슈팅 게임으로 이 게임이야말로 진정 엔터 더 건전과 많이 닮아있기도 하죠. 날아오는 탄막들을 피하고 적들을 물리치며 방들을 클리어하고 앞에서 우리를 기다리는 보스도 잡아내주며 그에 따른 보상인 다양한 유물들을 모아 더욱 좋은 아이템을 맞춰나가시면 됩니다. 근데 이 게임도 난이도가 꽤 어려운 편이긴 한데 사실 이건 싱글 플레이뿐만 아니라 local co-op 모드도 지원을 해줘서 혼자보단 파티로 함께 즐기기 더 좋은 게임이기도 하네요. 물론 고수들은 그냥 혼자서 다 밀어버립시다. 블레이징 믹스는 유월 십일일까지 일본 e숍에서 팔십육 퍼센트 할인되어 이천이십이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다음 게임 틀린 그림 찾기 전집 운의 달인입니다.
脳 の達人で一人でもみんなでも間違い 探しでひらめき力を鍛え てみませんか。
이번에 요 게임 가격 굉장히 괜찮네요. 뭐 제목 그대로 틀린 그림 찾기인데 총 세 가지의 모드가 존재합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틀린 그림을 찾는 상쾌 모드, 모두 함께 틀린 그림을 찾는 파티 모드, 차분하게 천천히 틀린 그림을 찾는 집중 모드가 있습니다.
あなたの ひら めき力 を磨く いつつ のモ ードを 収録。素早 く答える 爽快モード。
스무 종류 이상의 틀린 그림 찾기와 오백 장 이상의 다양한 일러스트가 수록되어 있어서 가성비 역시 꼼꼼하게 챙겨 넣은 느낌이네요.
次々に出 題され る問 題から いちびょう以内 に間違いを見つけ ます。
틀린 그림 찾기 전집 운하의 달인은 오월 이십사일까지 한국 e숍에서 칠십삼 퍼센트 할인되어 팔천팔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ク リアすると頭脳指数 が さんされ、いつつ の項目からプラス化。
여러분, 오늘 이렇게 닌텐도 스위치 만원 미만 꿀 가성비 게임들 싹싹 뒤져서 소개해드렸는데요. 막상 소개해드리고 나니 생각보다 라인업이 꽤 괜찮습니다. 호. 일단 가장 추천드리는 것 세 개는 어설트 앤드로이드 캡터스, 슬레이 더 스파이어, 큐 리마스터드인데요. 뿐만 아니라 나머지 게임들도 진짜 가격도 착하고 가볍게 한 번씩 즐겨보기 좋으니까 기대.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또 신나게 돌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싹! 야, 야, 뿅.